Been waiting all my life, and now I find you. I don't know what to do. I think I'm falling for you. Falling for you.
낯선 곳을 부지런히 다니는 게 여행이지만 가끔은 게으름을 피우고 싶을 때도 있죠. 오늘이 딱 그런 날입니다.
너무 좋아요. 제가 너무 원했던 거예요. <laughs> 일할 때, 촬영할 때 너무 힘든 순간에 항상 떠올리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아, 조용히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그냥 집에서라도 책 보면서 그냥 쉬는 시간 갖고 싶다 이런 생각하면서 힘내거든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읽다가 공기 좋은 데서는 이렇게 자연 있고 공기 좋은 데서는 이렇게 살짝 잠들어요, 읽다가. <laughs> 근데 책이 싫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살짝 잠이 드는데 그것도 너무 달콤해요. 너무 행복하고 자다 또 깨가지고 또 읽고 이런 게 진짜 행복인 것 같아요.
하루쯤은 무엇도 하지 않은 채 흘러가는 대로 시간 보내기. 내일 더 멀리 떠나기 위한 저만의 여행법입니다. 1만 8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 바닷속은 어떤 모습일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발리의 동남부에 위치한 사누르항에서 바다로 떠나볼까 합니다.
와, 저 배를 타면 되나 봐요. 아, 신난다, 신난다.
사누르항에서 스피드보트를 타고 발리와 20km 정도 떨어진 페니다 섬으로 갈 건데요. 페니다 섬은 세계 최고의 다이빙 포인트 20곳에 선정될 만큼 아름다운 열대바다는 물론 다이빙 포인트를 여러 군데 갖고 있습니다. 포인트마다 만날 수 있는 물고기가 다르다네요.
지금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Sekarang kita pergi ke Manta Point untuk melihat manta, manta yang besar. Terus nanti bisa juga lihat dolphin di sana.
가오리요, 돌고래요?
Ya.
진짜? 아, 진짜 기대돼요. 돌고래하고 가오리 실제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나머지 조그만 니모 <laughs> 열대어들 보는 거 너무 기대돼요. 재밌겠다.
초대형 가오리, 만타를 볼 수 있는 확률이 거의 100%에 가깝다는 만타 포인트.
아, 정말 기대돼요. 그런데 제 앞을 가로막고 있는 구름이 심상치가 않네요.
지금 너무 신기한 게 저기 구름이, 먹구름이 이렇게 우리가 가야 되는 섬에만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비가 오면 만약에 돌고래랑 가오리 못 볼까 봐 걱정되긴 해요.
파도도 너무 센 것 같아요.
네, 파도도 너무 세고. 어떡해. <laughs>
우려했던 일이 점점 현실로 나타납니다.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설상가상, 파도도 점점 거세지는 거 있죠?
섬에 갈 수 있을까?
만타를 보기로 한 지점에 다 왔다는데 바다는 잔뜩 성이 나 있습니다.
비 와.
Itu lihat di apa namanya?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맑은데 비가 와.
Hari ini karena cuaca tidak begitu bagus, kita tidak bisa melihat ikan pari karena gelombangnya besar. Biasanya apa namanya hari ini cuacanya tidak sangat kurang mendukung untuk melihat manta sama dolphin.
아, 파도가 심하긴 한 것 같아요. 지금 막 이렇게 흔들리니까. 그래서 못 봐요, 가오리하고 돌고래. 그러면 스노클링을 할 수 있어요?
Kita bisa snorkeling di Crystal Bay. Di Crystal Bay itu sangat bagus snorkeling seperti tadi, itu sangat indah sekali. Yang koral di Crystal Bay.
그럼 오늘 크리스탈베이 가면은 스노클링 할 수 있는 거네요? 스노클링을 할 수 있대요. Go! <laughs>
같은 섬 주위의 바다인데 그곳은 정말 괜찮을까요? 어? 한결 잔잔한 파도. 아까와 확 다르죠? 바다가 육지 쪽으로 움푹 들어간 크리스털 베이는 잔잔한 수면을 늘 보장하는 곳. 불과 15분 더 왔을 뿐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다니. 보고도 믿겨지지가 않네요.
야, 우, 이제 스노클링 하는 거예요?
Ya. Ya, sekarang kita mau snorkeling di sini dengan menggunakan alat ini.
그럼 옷은요?
Ini alat kita gunakan untuk snorkeling sekarang ya.
아, 이거 발에 끼고. 끝!
Ini juga.
오, 재밌겠다.
Ya. Ini bagus ini.
급한 마음에 서두르는데
Yes.
얼굴이 아, 나 돼지코 되는데. 잠깐만요.
아, 제가 이런 모습이었군요.
Tunggu dulu, tunggu dulu. Nanti saya pasang. Nanti saya yang pasang.
했는데. 아!
아, 됐다. <laughs> 내가 웃긴가 봐. 됐어요.
Oke.
응.
Nanti kalau apa perlu bantuan nanti if you need help you can use this.
아! 내 건데 불면 어떡해.
Ya.
<laughs> 내 건데.
뭐 물건을 서로 공유할 만큼 친해진 걸로 해두죠.
Nih jangan apa nih belakang nih. Pang, pang.
가요? 으이샤! 으이샤! 이거, 우리 발은 걷기가 너무 힘들어. 아이고. 으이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인도양과 태평양이 만나는 페니다 섬의 바닷속을 지금부터 탐험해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까진 알 수 없었던 바닷속 세상은 그야말로 별천지. 동화 속 용궁에 초대된 아이처럼 어리둥절하고 신기한데요. 매혹적인 바다 풍경에 잠자던 동심이 깨어납니다.
아, 되게 재밌어. 안에 니모 친구들 진짜 많아요. 너무 여러 가지 색깔의 물고기들이 있고 안에 산호초라 그러나? 너무 예뻐요. 버섯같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색깔이에요. 지금 겉에는 파도가 좀 세고 비도 좀 떨어지는데 바다 안은 너무 평화로워요. 그게 신기해. 아무 일이 없어요, 바다 안에.
It's always greener in somebody else's lake. You dream about going up there, but that is a big mistake. Just look at the world around you, right here on the ocean floor. Such wonderful things around you. What more is you looking for?
수온 20도씨 이상에서만 자라는 열대바다의 화원 산호초. 인도네시아와 같은 적도 부근에서 잘 자라는데요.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ing from
물고기들은 은신처가 되어주는 산호초 사이를 누비며 사냥을 합니다.
all day, out in the sun, they slave away.
잠시 초대된 여행자에게 바닷속 생태계는 너무나도 평온해 보였습니다.
While we devoting full time to floating under the sea. Down here all the fish is happy as I feel my wheels a roll. The fish on the land they
물놀이를 했더니 배꼽시계가 울어댑니다. 가이드 요비가 미리 점심을 준비해놨다네요.
밥 드십시오. 우와, 누가 날 위해서 이런 걸 챙겼지?
Yeah.
Is it for me?
Yes, this is wine for you. This is
Thank you. 밥 주세요. 밥 먼저.
Pamonjo.
<laughs> 귀여워.
Pamonjo, ya.
Minta nasi dulu. 한국말 진짜 잘 따래. 밥 먼저. 웬일이야. <laughs>
도시락 메뉴가 정말 궁금했는데요.
Iya.
섬에 왔으니 혹시 해산물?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laughs> 아, 그렇구나. 내가 생각한 거랑 굉장히 많이 다르다.
Sisa
한국식 도시락을 기대한 건 아니지만 밥을 닭다리 튀김과 먹는다는 건 좀 생소한데요. 인도네시아에서는 닭튀김을 밥에 곁들여 반찬처럼 먹는다네요.
인도네시아 스타일로 서서 점심을 바다를 보면서 즐기겠어요. 섬에 왔으니까 손으로 먹자. 언제 손으로 먹어보겠어요. 맛있다. 손으로 먹어도 뭐라 하는 사람이 없어 좋네요. 맛있다. 맛있어. 이 소스가 정말 맛있구나, 닭고기하고. 정통 후라이드 치킨 맛이에요. 근데 닭이 이제 다르니까 이 섬에 있는 닭인가 봐요. 맛있어요.
처음엔 좀 실망스러웠지만 맛은 정말 good! 만족스러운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바다 위 정글을 보러 페니다의 부속섬 름봉안으로 향합니다. 와, 정말 바다 한가운데 숲이 있네요. 제가 타고 온 배가 너무 커서 숲 사이를 지나다닐 수 있는 작은 모터보트로 갈아탔습니다.
kita akan mau masuk ke mangrove.
바다에서 자라는 신비의 나무 맹그로브. 숲 가까이 오자 갑자기 시동을 끕니다.
Mati, mati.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오.
Terus?
근데 왜 이쪽 맹그로브 숲 가까이 오니까 이 모터를 끄고 이렇게 노를 저어서 가요?
Ya. Itu agar tidak menimbulkan suara bising dan suara keras, karena di dalam mangrove ada ular, ada buaya, dan ada juga burung-burung, agar mereka tidak terganggu dengan suara mesin yang sangat keras.
맹그로브 수로를 따라 구경하는 데 드는 비용은 보트 한 대당 10만 루피아, 우리나라 돈으로 10,000원 정도죠.
맹그로브가 거친 바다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건 독특한 생존 전략 덕분입니다.
나뭇가지가, 여기서 난 나뭇가지가 물 아래로 나서 물 아래 다 이렇게 그게 다시 뿌리가 되는 거예요. 오, 신기하다.
아기가 뱃속에서 자란 후에 태어나듯 씨앗이 나무에 달린 채로 자라는 건데요. 어미나무 주위로 새끼들이 모여 숲이 되려면 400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또 다른 생존 전략은 뿌리인데요. 뿌리를 수면 위로 드러내 산소 호흡을 하고 단단히 몸을 지탱시켜 파도를 버팁니다. 그 힘이 얼마나 강한지 해일을 막는 천연 방파제 역할을 한다네요.
Ya, di sini airnya tenang. Airnya tenang, sejuk, tanahnya juga dia kan ada lubang-lubang yang kecil-kecil itu bagus untuk dia bertelur. Jadi telur ikan itu tidak hanyut. Kalau di laut kan telur ikan itu hanyut dia karena ada gelombang besar. Nah, kalau di sini kan tidak ada gelombang, jadi telurnya itu bisa tetap tinggal di sini.
저기.
물고기를 먹고 사는 악어나 도마뱀에게 이곳은 훌륭한 사냥터. 수많은 생물을 품고 있는 맹그로브는 생명의 숲이었습니다.
며칠 전에는 아윤계곡 정글을 탐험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바다 위의 숲, 그러니까 바다 위에 있는 정글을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바람 따라서, 바닷물 따라서 이렇게 쭉 정글을 따라 흘러가는 게 쭉 따라가면 어디로 갈지도 궁금하고 되게 기분이 묘하네요.